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경마팬 여러분, 동문제를 푸시면 적벽이 경마 팔 단 인정하겠습니다. 동경주는 총 십이 두가 출주했고요. 종합지 오 두 인기 많은 이 번, 오 번, 십일 번, 사 번, 십 번, 복병마는 삼 번, 팔 번, 십이 번, 일 번, 칠 번, 히든은 육 번, 구 번 두 마리가 있었습니다. 동경주의 깜빡이는 이 번, 사 번 칠 점 칠 배였고요. 이 번마는 세 개의 예상지에서, 오 번마는 네 개의 예상지에서, 십일 번마도 세 개의 예상지에서, 사 번마, 십 번마, 삼 번마는 각각 한 개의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. 구독자님들께서는 마음속에 구매표 세 칸을 그리시고 축을 찾아서 구매표 세 칸에 적절히 배치해 보시기 바랍니다. 동경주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 오늘 십이 두가 출주했던 제주 육 경주였습니다. 동경주를 그동안 적비 구독자님들과 소통해온 방식대로 축을 찾아서 구매표 세 칸을 먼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히든을 보겠습니다. 출주도수는 십이 두입니다. 육 번, 구 번. 히든의 축으로 가져갈 만한 마필은 보이지 않습니다. 복병을 보겠습니다. 복병에 일 번마가 이십 점 영 배, 나머지 마필들은 오십일 점 팔 배, 오십팔 점 사 배, 백십일 점 오 배, 백 점 육 배. 어, 만약에 액면의 배당의 흐름이 많이 안 팔리는 배당의 흐름을 가져간다고 한다면 일 번마를 복병을 축으로 가져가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십 배 이내에 일 번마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복병의 축으로는 일 번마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액면이 많이 팔린다고 한다면 삼 번, 팔 번, 십이 번, 칠 번 중에 십이 번이나 칠 번 중에 한 마리를 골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액면을 보겠습니다. 배당 가치가 좋은 마필이 한 마리 보입니다. 십 번마 삼십오 점 삼 배입니다. 그런데 깜빡이가 이 번, 사 번 칠 점 칠 배입니다. 이 번, 십일 번 팔 점 구 배이고요. 이렇다고 본다면 액면이 지금 안 팔리는 상태로 배당의 흐름을 그렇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고 본다면 히든의 축은 없고 복병의 축은 일 번이 어, 비교적 뚜렷하게 한 마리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액면에는 지금 배당 가치가 좋은 마필 십 번마가 한 마리 있습니다. 삼십오 점 삼 배. 자, 그렇다고 본다면 모처럼 적벽이 동문제를 경마 팔 단 문제로 일 번과 십 번을 일 번 놓고 십 번 놓고 밑줄 쫙입니다. 모처럼 경마 팔 단 문제가 나타났습니다. 그렇게 게임지가 만들어졌고, 그래서 적벽은 첫 번째 칸에 일 번, 두 번째 칸에 십 번, 세 번째 칸에 나머지 마필 다. 이제 이렇게 하고 첫 번째 칸과 두 번째 칸을 가지고 복견, 일 번, 십 번 복견 십칠 점 이 배였고요. 삼복승식은 일 번, 십 번, 십이 번 사백십삼 점 삼 배, 삼쌍승식은 이천이백십이 점 팔 배. 삼쌍승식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번 놓고 일 번 놓고 밑줄 짝도 한번 하겠죠.
그 다음에 이제 복승식과 쌍승식은 일 번, 십 번 놓고 뭐 만 원씩을 구매를 하셔도 좋고, 어, 만약에 이렇게 경마 팔 단 문제가 보인다면 경마 팔 단 문제가 자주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보통 이제 히든의 축, 복병의 축, 액면의 축이 어쩌다가 한 번씩 그 세 마리가 다 보일 때도 있고, 뭐 히든의 축, 복병의 축이 보일 때도 있고, 동경주처럼 복병의 축, 액면의 축이 한 마리씩 보일 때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럴 때는 경마 육 단 문제로 풀으셔도 좋고, 경마 오 단 문제로 풀으셔도 좋고, 아니면 경마 팔 단 문제로 풀으셔도 좋고, 모처럼 경마 팔 단 문제로 삼복승식과 삼쌍승식을 동시 패션으로 만약 실경주였다면 적중해낼 수 있었던 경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러나 이렇게 공부 차원에서는 마감 배당을 가지고 이렇게 적중이 가능하다 이렇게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지만 실전에서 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멘탈이 붕괴되지 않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제주 육경주라고 하는 늦은 경주까지 마장에 남아 있어야 하고요. 어, 많은 변수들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공부 차원에서 이런 게임지가 만들어지면 경마 팔 단 문제로 풀어보는 방법도 있다. 어, 이런 말씀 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조금이라도 이기는 경마, 돈 따는 경마를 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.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마팬 여러분, 내일도 파이팅!